좀 있으면 이제 기말고사 끝나고 종강을 하는데 빨리 종강해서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놀고 싶습니다. 다들 기말고사 화이팅입니다.
제가 이번 학기 종강이 마지막 종강이어서 감회가 새로운데 이번 종강 끝나고 준비 열심히 해서 다음 학기 열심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의미 있는 수업들을 많이 배우게 돼서 좀 알찬 수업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전주대 학생들도 똑같겠지만 다들 학업도 열심히 하고 좋은 성적 내서 앞으로 종강하고 2학기 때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올해 입학한 1학년인데 1학기 잘 적응했다 생각했는데 바로 종강이라 뭔가 아쉽기도 하고 2학년 2학기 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2학기도 화이팅!
이번 학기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아무래도 축제였는데요. 그리고 다음 주면 종강이라서 기대가 되면서도 아쉽기도 합니다.
대학교 처음 와서 기대되는 게 많았는데 MT나 학교 축제가 너무 재밌어서 종강이 아쉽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제 동아리를 들어갔는데 참여율이 많이 저조해가지고 2학기 때는 정말 열심히 다녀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저희 개강 때 만나요. 안녕.